자, 멋있죠? 제가 한참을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잡아 볼게요. 제가 어제 이거를 친구랑 같이 가서 탐색해온 호피석입니다. 황호피. 색질 좋죠? 제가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봐봐요. 색깔 황색으로 탁 빛나죠? 이게 호피석이에요. 이거 호피석. 아주 수마도 잘 됐고, 아주 무게도 이거 무게 한 40kg, 40kg, 30kg, 40kg 정도 나가요. 이게 호피석이 이래 보면 작은 것 같은데 호피석은 상당히 무게가 많이 나가요. 이렇게 옆에 돌하고 한번 비교해 보죠. 비교해 보니까 크죠? 예. 이게 호피석, 어제 제가 이거 탐색하는 영상도 찍었어요. 찍었는데 그거 같이 이렇게 제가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거 호피, 제가 호피를 한 3, 4개를 해왔어요. 해갖고 이제 같이 이거 좀 물 뿌려갖고 딱 물 봐요. 안개 탁 끼고 오른 산, 아주 단풍 들은 산, 겨울산 탁 느껴지죠. 아주 이거 살짝 이거 내가 영상을 보는데 두 뺨 정도 나온다. 두 뺨 정도면 한 30전? 30, 30, 30 정도? 30, 30, 30 정도는 나올 거야. 이 무게도 꽤 나가고 아주 이게 탐색하면 이런 데서 매력을 느낀다고. 이렇게 탁 봐봐요. 아주 색깔 봐봐. 와, 이거 제가 이게 땅속에 있는 건데 캤는데 이거 좀 옥상에서 양성 좀 시키고 이러면 아주 걸작 나올 것 같아. 이거 이 정도는 정말 잘 나온 거예요. 호피석은 이 정도만 되면 대작이에요, 대작. 제가 이거 뭐야, 그 북한강 이쪽으로 가서 탐석을 했는데 이렇게 큰 거 탐석하는 거는 살짝 드물어요. 전부 다 주먹만 하는 거 이런 걸 채웠는데 요건 좀 커요. 요건 대작인데 아주 이렇게 수반 위에 딱 올려 놓으니까 괜찮죠. 제가 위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도 딱 보면 때깔도 잘 나죠. 뒤에 뒤쪽도 저 뒤로 돌아가 볼까? 저 뒤로 딱 돌아가서, 아, 뒤에도 괜찮죠. 예. 뒤쪽은 조금 수마가 덜 됐는데 아주 좋아. 항공으로 딱 찍어서, 이거 이런 맛에 탐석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이거 한 점 해갖고 기분 좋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 또 조그마한 거 소품 몇 개 한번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때요, 호피석? 이건 소품인데 아주 이거 섬 어디 이렇게 서해 쪽이래 섬나라 같죠? 아주 이 뒤에 그 호피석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틀리죠. 이건 설경으로 탁 섬나라 설경석. 아주 이거 배고피 아주 이거 잘 나왔어요. 이거 밑에도 잘 나왔고, 근데 조금 작다는 거, 좀 소품이라는 게 좀 아쉽네요. 그리고 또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 돌은 좀 특이해서 제가 갖고 왔어요. 왜냐면 오른쪽에 있는 거는 호피석인데 좌측에 있는 거는 차돌 종류예요. 그래서 이게 두 가지의 돌이 이렇게 붙어 갖고 지금 이렇게 수마가 되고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거 좀 특이해서 요거 한번 가져와 봤어요. 왜냐면 이거 보고 음양석이라 그러는데 양쪽 같은 돌이 아니라 양쪽 틀은 돌 이렇게 붙어서 같이 공생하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딱 담아 봤어요. 자, 괜찮죠? 뒤에 호피석도 괜찮죠? 아주 이렇게 같이 이래 놓으니까 아주 상당히 좋네. 예. 예, 요것도 호피석이에요. 제가 호피석을 지금 요거 수마 그냥 주워와서 이렇게 했는데 요것도 다 호피석이더라고. 이렇게 요것도 또 그 돌 석질이, 예, 틀으더라고. 이게 위에는 호피인데 이쪽으로는 차돌 종류인데 차돌 종류야. 그러니까 이렇게 바위경으로 이렇게 보면 돼요. 괜찮죠? 예. 요것도 같은 어제 주워 온 거예요. 주워 온 거. 이렇게 이래 보면 2단 평원, 2단 평원 아주 괜찮죠? 예. 이것도 호피석인데 가평천 저 위에 그 상류에서 주워 온 거예요. 요거 보니까 뭐 태양이 뜬 건지 뭐 이렇게 능선에 이렇게 했는데 이거 뭐 크게 때깔은 좋은데 이렇게 좀 작아요. 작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영상으로 찍으려고 갖고 왔어요. 가서 이렇게 찍어보고, 응? 여러분도 거기 가시면 이런 돌이 있다는 걸 보고 탐색하시면 돼요. 이래 보면 호피석은 가보면 딱 보면 틀려. 매끄럽고 차돌하고 비슷한데 차돌 아니면 호피석이야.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 초보자들이 살적으로 이게 호피석 탐색한다는 거는 살적으로 힘들어요. 근데 그 누가 이제 호피석 주스러 오면 근데 가면 탐석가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분한테 물어보고 그 사람들한테 하나 달라 그러면 그 이 돌 하나 준다고 주운 거. 그럼 그거 손에 쥐고 이렇게 찾아다니면 재밌다고. 이거 탐석 이렇게 다니면 살적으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어제도 우리 갔는데 둘이 갔는데 친구랑 시간 가는 줄 몰라갖고 점심도 못 먹고 그랬다고. 이렇게 그런 게 다 추억이지 뭐야. 이렇게 인생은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도 제 핸드폰에 이래 보면 그 연령대를 보니까, 제 구독하는 연령대를 보니까 최고 많은 연령대가 60%예요. 60%가 55세에서 65세야. 대단하죠. 그거 70대 이상이 7%인가 8%야. 그리고 40대가 몇 프로더라? 얼마 안 되더라고. 그리고 20대, 10대는 아예 없고. 그러니까 이 수석하는 사람이 지금 핸드폰을, 스마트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55세, 65세가 많다는 거야. 근데 제가 이 동네에 이렇게 다니면서 핸드폰 제가 구독을 시키려고 이래 보면 사용을 안 하더라고. 그냥 전화만 받고 이러지 전혀 모르더라고. 그럼 제가 이거 제가 눌러갖고 구독을 해주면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근데 의외로 55세에서 65세가 제 방송을 많이 본다는 게 사실적으로 의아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보시고 탐석도 가시고, 앞으로는 제가 이제 탐석도 많이 올리고 여러 가지 제 일상생활을 많이 올릴 거예요. 일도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탐석 다닌다 그래서 일 안 하는 거 아닙니다. 일 많이 합니다. 지금 코로나 그 19 때문에 지금 학원 운행을 안 해요. 그래갖고 시간이 조금 남다 보니까 지금 그 뭐야 탐석 몇 번 갔다 왔지 사실적으로 탐석 갈 시간도 크게 안 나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즐기면서 인생 멋지게 한번 살아갑시다. 이제 남은 인생 뭐 얼마 남았어요? 그러니까 즐겁게 이렇게 하다가 인생 재밌게 살아가야지 뭐. 안 그래요? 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자, 감상 한번 이렇게 재밌게 하시고, 자, 아주 뒷돌도 아주 작품이네, 작품. 제가 봐도 진짜 작품이야. 제가 작품이면 작품이에요. 왜냐면 남들이 뭐 왜 그래도 내가 좋으면 내가 좋은 거야. 알았죠? 자, 감사합니다. 오늘 또 3일절인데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겁게 살아가요. 감사합니다.